집에 아무도 없네. 아크 이 녀석은 어디 간 거야?
엘리야, 벌써 왔구나.
리버티 원정대에 참가하는 날인데 지각할 수야 있나? 아,
마지막으로 집 주변을 정리하고 왔어.
하긴 나도 막상 집 떠나려니 뭔가 아쉽다.
우리 파티원이 될 카리엘님은 어디 계신 거야?
실례합니다. 엘리아님과 아크님 맞습니까?
네, 제가 아크고 얘가 엘리아입니다. 혹시 카리엘님인...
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과 함께
<laughs> 잘생긴 기사님.
나 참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<laughs> 재밌는 분들이군요. 원정에 필요한 물...
어, 준비성도 철저하시군요.
<laughs> 쑥스럽군요. 이 팔찌는 엘리아님이 마법사이신 것 같으니 팔찌를 착용...
임무를 위한 아이템이지만
참 좋겠다. 우리
우리 파티는 쿠메 쪽 숲에 리버티 영웅이 나타났다는...
그럼 쿠메 쪽 숲으로 얼른 출발합시다.
매년 봄마다 출발하는 리버티 원정대에
쿠메 쪽의 숲 도착!
자, 잠깐.
괜찮습니까?
아, 아크는 워프가 처음...
아?
다행이다. 쿠메 쪽 여러분. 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.
순순히 항복하시지.
야!
핫! 순순히 항복하시지.
야! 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.
핫!
야!
순순히 항복하시지.
땅을 가르는 힘!
쿠메 쪽은 싸우는 걸 싫어해서 오늘처럼 사람을 만나자마자 공격하...
그러게 말입니다.
엘리야, 너처럼 건장한 애가 폴짝폴짝 뛰니까 무서운.
어머, 아크너 아직 얼굴 멀미가 안 사라져서 아직 제정신... 아홉 살 때였나?
제일 친한 친구.
야!
순순히 항복하시지!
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!
야!
야!
순순히 항복하시지!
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!
야!
야!
땅을 가르는 힘! 순순히 항복하시지!
음?
처음부터 실패인가? 어?
이놈 거기 서라!
어? 무서워.
인간들이 나타났잖아.
야!
순순히 항복하시지!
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!
갓!
야!
순순히 항복하시지!
온 힘을 다해서 물리치겠어! 야!
갓! 순순히 항복하시지! 땅을 가르는 힘!
착한 인간들 고맙다. 쿠루룩 살려.
이 정도야 뭘. 당연히.
근데 인간들,
리버티가 이 숲에 나타났...
저 까만 철갑옷이 자기가 리버티라고 했다. 인간.
우린 아까 그자와 같지 않습니다. 같은 편이.
하지만 철갑옷 처음엔 친절했다.
이런.
철갑옷이 할로시스의 종이 되라고 했으니
쿠루룩을 쫓아가 오해를 풀고.